이게 5개짜리 멀티팩이 가격이 2,780원이었어요. 짜장면 하나에 556원이 나온다. 짜장라면 하나가. 자, 짜장 한 그릇 완성. 자, 전국에 계신 제이제이라이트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라면 유튜버 또는 라면 아저씨 제이제이라고 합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이제이에게 큰 힘이 되고요. 오늘 라면 아저씨가 먹어볼 라면은 짜장 한 그릇 노브랜드 제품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 오랜만에 짜장라면이 너무 끓여 먹고 싶은데 뭐 짜짜로니 맨날 먹었죠. 짜파게티 맨날 먹었죠. 그러니까 조금 안 먹어본 라면들 위주로 자꾸 찾게 되는데 아직도 이 노브랜드 짜장 한 그릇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이게 5개짜리 멀티팩이 가격이 2,780원이었어요. 그러니까 2,780원을 5로 나누면은 개당 짜장면 하나에 556원이 나온다. 짜장라면 하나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556원짜리 짜장라면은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 저는 아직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빵가로! 야, 라면 하나에 500원이 진짜 언제적 가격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물가가 워낙 올라가지고. 자, 우선은 오랜만에 윙치킨 하자. 윙치킨 윙치킨 윙치킨. 좋았어. 자, 윙치킨 가지고 오고요. 자자자자자자자자. 아니, 짜장라면 먹는데 계란 후라이가 빠지면은 좀 많이 섭섭해. 많이 섭섭하기 때문에 오늘은 계란 후라이부터 지져놓고 시작하겠습니다. Sunny side up으로다가 계란 후라이는 기름 많이. 치즈 넣나요? 아니, 치즈 안 넣어. 왜 자꾸 라면에 치즈를 넣으라는 거야? 나 혼자 먹을 때는 넣어요. <laughs> 근데 방송에서 먹을 때는 웬만하면은 잘 안 넣습니다. 치즈가 넣으면 맛이 너무 이게 바뀌잖아. 그러니까 방송에서 먹을 땐 잘 안 먹는 편이긴 해요. 근데 먹다가 또 추가하는 경우도 있어. 그게 오늘인가? 일단 볼게요. 계란 치즈는 너무 좋아요. 짜게치 맛있지. 맛있지. 그 짜장라면이 근데 이게 어디서 만들어졌나 내가 뒤에 보니까 팔도에서 만들었어. 근데 팔도 짜장라면은 내가 기억하는 거는 그 짜장 왕뚜껑 그 자꾸 그 스프가 들어가 있을 것 같지? 짜장 왕뚜껑 별로 맛없는데. 근데 맛없는 짜장라면이라도 뭐 고춧가루 토핑하고 계란 같이 먹고 하면은 맛이 있어집니다. 자, 일단은 계란부터 부칩시다. 일단은 어떤 맛인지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섣부른 판단은 하지 말자고요. 왕뚜껑 짜장맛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섣부른 판단을 하는 거야? 섣부른 판단하지 마!
자, 소금 소금. 아, 이렇게 튀겨지듯이. 아, 좋아요. 불 좀 줄이고 가겠습니다. 자, sunny side up 기름 좀 부어주면서. 오케이. 자, 하나 완성. 두 개 완성. 세 개 완성. 자, 계란 오케이 준비됐고요. 아, 오랜만이다. 아, 돈대 기리기리 돈대 기리기리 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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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대. 아, 돈대 그만. 짜장라면은 이만한 게 없지. 설거지가 귀찮긴 하지만. 자, 오늘은 하나, 둘, 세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장 한 그릇. 이거 한 군데다 다 섞으면 한 그릇이야. 한 그릇이요, 한 그릇. 자, 물 끓으면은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몹시 배가 고픈데요. 아, 오랜만이다. 짜장라면 너무 먹고 싶어서. 짜장라면 너무 먹고 싶었다고. 자, 우선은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장라면 언박싱. 아, 면발이 얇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Let's go! 두께감 충분해요. 짜파게티 정도야. 자, 그리고 건더기 스프가 있고요. 그리고 분말 스프가 있습니다. 분말 스프. 이 건더기 스프는 다 놓자. 건더기 스프는 그냥 콩고기랑 양배추인가? 양배추로 추정되는 것과 당근 뭐 이렇게 있어요. 많은 걸 바라면 안 돼. 우리 500원짜리 먹는 거잖아 지금. 500원짜리 짜장라면. 그냥 적당히 먹을만 하기만 하면은 평타 이상이지. 500원인데. 기다려봅시다. 왕뚜껑 짜장 맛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분말 스프를 한번. 네, 왕뚜껑 짜장입니다. <laughs> 왕뚜껑 짜장. 왕뚜껑 짜장 맛이야. 아, 이렇게 되면은, 아, 근데 또 왕뚜껑 짜장이 되게 맛이 없는 이유가 이렇게 끓여 먹는 게 아니고 컵라면으로 먹어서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팔팔 끓여가지고 뜨거울 때 이 분말 스프 넣고 비비면 맛있을 수도 있어. 그래도 이 양파 맛은 확 올라와요. 양파 맛이 주된 맛이야. 왕뚜껑 짜장을 먹고 나면은, 내가 이 왕뚜껑 짜장을 왜 자꾸 얘기하냐면은 군대에서 뽀급으로 나왔었어. 그래서 뽀급으로 왕뚜껑 짜장을 먹고 나면은 입안에서 양파 향만 겁나 남어. 약간 좀 그런 느낌인데, 양파 향이 엄청나게 강하면서 달큰함이 같이 따라오는 그런 소스인데, 또 왕뚜껑 짜장은 굉장히 얇은 면발에다가 그거를 섞어서 먹기 때문에 그냥 불린 면에다가 그거랑 팔팔 끓인 면에다가 통통한 면은 또 맛이 있을 수도 있겠다. 팔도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왕뚜껑 짜장이 맞을 겁니다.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그 얼마 전에 먹었던 것 중에 페이커님 얼굴 딱 있는 그 대왕뚜껑 그 짬짜면 버전 있잖아. 그거 먹었을 때는 짜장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 아무래도 끓여 먹다 보니까 끓여 먹으면은 맛이 좀 나을 수도 있어. 근데 확실한 거는 짜파게티보다 맛이 없어. 그래서 짜파게티보다 맛이 없기 때문에 이것저것 뭐 고춧가루라던가 계란이라던가 이런 걸 같이 먹어주면은 또 괜찮죠. 파김치 같이 먹어주고 막 이러면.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저는 짜파게티보다는 짜짜로니를 좋아하는 파이지만 가루로 된 짜장 스프 중에서는 나는 짜파게티가 1등이긴 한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잘 팔리지. 자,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제 면 집어 넣을게요. 자, 두 개부터는 좀 뽀개야겠다. 짜짜로니 맛 바뀌었다는데 괜찮나요? 어? 안 먹어봤어. 최근에 짜짜로니를 안 먹어봤어. 맛이 바뀌었다고? 아, 이거는 이 냄비는 딱 3개용이야. 3개용. 4개는 안 들어가고 3개 끓였을 때 딱 이 넘침 없이 잘 끓어요. 근데 가끔 이제 좀 물을 많이 넣으면은 얘가 이제 주전자가 넘치더라고. 성공한 사람은 역시 다르네. 3개나 끓이고. 그러니까 나 이 짜장면 3개 한 번에 끓여 먹을 수 있는 재력을 가졌어 난. 와, 이거 벌써 또 넘칠라 그러잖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2개를 끓이면 안 넘치는데 3개를 끓이면 넘치더라고. 주전자가 자꾸 눈물을 흘려. 자, 좀 파 끓여주고 먹도록 해봅시다. 여기 뒤에 조리 얘가 따로 없네. 아, 있다. 5분간 끓이래요. 어, 야, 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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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뭐 하는 거야, 임마! 왜 울어? 뚝! 아, 면수 조금 빼놔야 됐었는데 힘들어? 아니, 뭐 잘 됐네요. 면수 빼놨어야 됐었는데. 아니, 힘드냐고. 왜 울어? 원래 3개 끓일 수 있잖아, 너. 자, 오케이. 자, 이제 물 버리고 오겠습니다. 그래, 잘 됐어. 어차피 면수가 필요했거든. 자, 스프 뿌려보겠습니다. 지금 물을 빡세게 다 거의 탈수하듯이 빼왔거든요. 그래서 스프를 놓고 한번 뒤집어 해주고 두 번째 스프 놓고 뒤적해주고, 자, 세 번째 스프 넣고 면수를 추가하겠습니다. 면 하나에 8스푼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 일단 살짝 섞고 요렇게 세 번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냄새 좋은데? 이게 아무래도 왕뚜껑으로 먹었던 스프 맛이랑 스프는 똑같겠지만, 비슷하겠지만, 이게 확실히 끓인 면에다가 비비니까 이게 향 자체가 더 뭔가 달라. 오케이. 아, 지금 겨울이라서 물이 금방금방 증발해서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 면수. 왜 숟가락으로 했지? 이럴 거면? 왜 그랬지 나? 오케이. 자, 짜장 한 그릇, 딱 한 그릇 완성. 자, 우선은 본연의 맛부터 한번 볼게요. 한 젓가락 딱 해가지고 556원짜리 짜장라면의 맛은 어떨지 갑니다. Let's go. 맛있는데? 아, 확실히 두꺼운 면에, 통통한 면에 비벼지니까 이게 또 맛이 풍미가 올라간다. 진짜 왕뚜껑 짜장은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는 맛있네요. 달짝지근하면서 춘장향 살짝 올라와 주면서 양파 향이 거의 막 이렇게 잠식하듯이 이렇게 확 집어가는데, 야, 500원 치고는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와, 괜찮은데요? 이제 여기다가 이것저것 원래 먹듯이 토핑해서 먹으면은 겁나 맛있는 거지. 자, 고춧가루, 계란, 요렇게만 해도 끝나거든요. 치즈는 집어 먹겠습니다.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해서 일단은 안 섞고 가는 거야. 안 섞고 요렇게 집어가지고 한 입에 그냥 들어가는 거야. 어? 에? 에?
아, 너무 맛있다. 역시 짜장라면은 고춧가루 들어가야 돼. 건조해가지고 자꾸만 마르네. 자, 이제 원래 하던 대로 가는 거예요. 일단은 파부터 갈까? 파김치. 파김치 싹 올려주고 요렇게. 와, 이렇게 이것저것 곁들여 먹으니까 영락없는 맛있는 짜장라면인데? 야, 500원에 이 정도면 나 맨날 사 먹는다 이거. 그냥 먹었을 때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향이 짜파게티랑은 묘하게 좀 달라. 근데 이것저것 곁들여 먹으면은 미각을 좀 속이게 돼. 그래서 그냥 맛있는 짜장라면이 돼. 아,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고춧가루 좀 탈탈 해가지고, 아까 집어 먹을 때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서 좀 섞어줘 보려고. 자, 섞어주고 계란, 치즈 요런 애들 같이 먹는 거죠. 계란 일단 먹을게요. 계란 입에서 머금은 상태로 짜장면을 같이 먹는 거지. 와, 너무 맛있다. 자, 이제 이 정도 먹었으면은 한 절반 정도 아마 먹었을 거예요. 그러면 또 치즈 넣고 찢어 섞어. 치즈가 녹을지 모르겠다. 아니 뭐 그냥 먹는 거죠. 짜겠지.
그럴 수도 있죠.
뭐? 뭐라고? 시리야!
안녕하세요. 저는 시리입니다.
시리야!
무엇을?
조용히 해.
알겠습니다.
아, 물 한 모금 하라고요? 아, 너무 맛있어서 까먹었다. 아, 짜장 한 그릇 맛있어. 자, 이제 배추김치 가겠습니다. 와, 이게 500원대라고? 나 이거 진짜 자주 사 먹는다. 와, 짜장라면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아름답다. 공 만들어. 공! 공 만들어 먹어야죠, 짜장면은.
아, 맛있다. 아, 괜찮네요. 노브랜드 가면은 나 저거 한 3봉다리씩 집어와야지 이제. 안에 김치가 숨었지롱. 와, 진짜 맛있네요. 솔직히 팔도에서 만들어서 맛이 막 맛있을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와, 역시 이것저것 같이 토핑해서 먹으니까 풍미가 올라가요. 올라가. 아, 물론 짜장라면에는 파김치가 좋지만 저는 배추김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시원하게 아삭하게 씹히면서 짜장향이 그 중간을 찢고 들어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앞으로 이 짜장라면은 저의 노브랜드 필수템입니다. 노브랜드나 이마트 갈 일 있으면 무조건 3봉씩 집어옵니다. 이거. 아, 되게 맛있네. 그러니까 짜파게티 짜짜로니보다 맛있다는 아니에요. 근데 500원 치고 이 정도면은 와, 대만족해. 대만족해. 아, 잘 먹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노브랜드 가면은 한 봉씩 집어오세요. 이거 괜찮네요. 요즘에 짜장라면 또 비싸잖아. 비싼데 550원대 가격에 이 정도 짜장맛을 즐길 수 있다는 거는 저는 축복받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식사였고 행복한 식사였다. 컷!